자, 첫 포인트 15m고요. 예, 섬치기부터 시작할 겁니다. 현재 유속은 한 0.3에서 0.8 왔다 갔다. 한 40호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따가 제가 조금 섬에서 떨어져서 할 때, 물 셀 때는 50호 정도 가셔야 될 것 같고, 그전에는 한 40호 정도 쓰시면 되고, 제가 한 0.4노트 정도 맞추면, 지금 딱 요 속도입니다. 요 속도를 잘 기억하셨다가, 요 속도 정도 흘러간다 싶으면 약간 캐스팅해서 내 쪽으로 살짝 끌고 오는 패턴을 조금 쓰시면 마리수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없네. 안 나오네. <laughs> 벌써? 아, 지금은 아니지. 또 시간 좀 지난 다음에 해야지. 오, 뭐야. 잘다 자라. 어이구, 환수하셨네. <laughs>
쭈꾸미 잡았어.
뭐야, 그거. 아, 쭈꾸미 아니야? 쭈꾸미 아니냐고. <laughs> 긴가민가, 긴가민가 해. <laughs> 진짜 너, 어?
꽝치겠는데? 꽝치겠어.
어, 너무 잘다. 떴다.
오늘?
어, 괜찮은데?
봤어?
바꿔, 바꿔, 애기.
그래?
오, 에이씨, 뭐야, 이거. 쬐깐하네. <laughs> 무게만.
비싼 거 쓰니까 잡히는구나.
예?
비싼 거 쓰니까 잡혀.
그러니까.
아직 멀었어. 일른가 봐요.
예?
일른가 봐, 아직.
없는 거 같죠, 거의?
아니. 이제 비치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.
예?
이제 보이는 것 같으니까 클라면 한 9월이나 돼야 될 것 같아. 어허, 왔다, 왔다, 왔다. 그래. 오, <laughs> 하나 왔네. 나도 여기서 입질 못 하라고. 오, 그나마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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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네. 아, 씨알이 너무 작네. 시원해? 시원해? 에? 정리하고 들어갑시다, 그러면.
안 나오죠?
안 나와.